빠밤. 아, 말 늦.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자몽을 거꾸로 하면 언감.
오! Yes!
공주들의
공주들의 공주.
어, 맛있겠. 이거 하나 가져갈까?
응, 그래.
먼저 갔네. 음. 나도 내려버리고. 어떻게 된 일이야?
해볼까? 어, 해봐. 우리 얼굴 말고 이렇게 할까? 그래. 얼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응. 하나, 둘, 셋 하면은 공주들의 공주여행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응.
알았어.
하나, 둘, 셋.
공주들의 공주.
공주들의 공주요. <laughs> 어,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하면은 어? <laughs>
어, <laughs> 어, 갑자기.
그래. 너 찍어줘?
어, 그래. 어, 동양 이용원.
이게 왜?
약간 진짜 옛날 감성이야.
아, 그래?
옛날 미용실 느낌.
그래?
아, 배고파.
그치. 밥 먹으러 가는 길이야, 우리 지금.
응. 우리 어떻게 저거 하나씩 가지고 다닐까?
너가 사줄 거야?
어?
<laughs> 어.
어. 근데 사장님이 없다.
그치.
아쉽게 됐다.
근데 저 라부부 아니야? 그치?
어, 어, 맞아. 완전 짬, 짝구부 같아.
<laughs> 짝부부야?
어, 짝구부 이게 얼굴이 더 입체적으로 생긴 사람들 있잖아.
어, 그렇대?
어, 그렇대. 약간 평면적으로 생긴 사람들은 약간 그림 같은 거지.
그래서? 어. 어. 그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종이짝 같은 거지. 뭔 말해?
<laughs> 뭔 말할? 그 너가 지어낸 거야?
어. 뭔 말인지 알아? 이거.
어.
이거 있는 말이야.
그래? 나만 몰랐네. 어, 너 바지 이쁘다.
그치?
뒤에서 보니까.
어때? 빠밤.
아, 말 늦었다.
어, 저기 예쁘겠다.
걸을 때 예쁘겠다.
그러니까. 그럴 때 찍어줄게.
어? 어, 그래.
브이로그 했어?
어. 축제 하나 봐. 사람 이렇게 없어?
그러니까. 여기는 공주 금강 철도.
철도? 철교.
그거 알아? 그거 몰라? 금강막기. 그거 몰라?
근데 오늘 안 추운 것 같아.
그치?
어.
야, 후덥지근 타, 후덥지근, 발음이 안 돼.
어, 어. 어?
후덥지근한 느낌.
맞아.
너 해봐.
후덥지근한 느낌이야.
오.
처음에 차가 막혀서 좀 기사 아저씨가 답답했나 봐.
응.
<laughs> 왜 웃냐고.
이게 뭘 담는 거야? 이 대화를 담는 거야?
어, 우리 대화. 같이 산책하자 이런 느낌이야, 지금. 뭔지 알아?
아, 좋다, 좋다, 좋다.
와, 저기 배가 있어.
어. 우와, 저기 배, 배 한번 타볼까?
탈 수 있어?
글쎄다.
아무도 안 타는 거 보니까.
어, 못하는 것 같긴 한데.
못 타는 거 같은데? 금강막기 포즈 하면서 찍어줄까?
금강막기! 이거 몰라?
어, 알아. 그 태권도 금강이잖아.
그래, 맞아, 맞아. 오, 이거 좋다. 진짜 막 비난가 봐.
메뉴는 직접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집이어가지고.
한식집 가자. 우리는 그래서 바로 저기로.
저기로 갈 겁니다.
바로.
다시 한번 물어볼게. 너 웨이팅 하는 편이야?
아니?
그치, 나도.
아니?
더군다나 지금 좀 더운데, 어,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지?
어, 그래, 덥고 배고파. 어. 그리고 약간 이게 묘미야.
맞아. 너 피잖아. 나도 피야.
어. 우와. 음.
이렇게 찔기지?
날려볼까?
어, 좋아.
아, 너무 무섭다.
이렇게 좀
너무 무섭겠지?
얘가
이렇게 먹어볼까?
오, 멋있다.
오, 잘하는데?
어머, 미안해. 튀었어?
아니, 괜찮아. 음, 우와, 대박.
아, 이게 약간 절여놨나?
아, 그런가 봐. 음, 그러네.
맛있어?
음, 절여졌네. 음, 좀 짜지? 응.
빨리 좀 튀겨.
밥 많이 먹어. 음, 좀 써. 아, 아우, 써. 써, 써.
이거 여기 묻었다. 이렇게 먹으려고?
어, 어떻게 알았지?
어.
이제 들켜가지고 뗀다.
약간 집에서 먹는 느낌 나지 않아?
응.
그치? 큰 집 온 것 같아, 나.
큰 집에서 잡채 먹고, 자, 이거 먹고.
응. 왜 맛있냐면 맛이 그렇게 특별하지 않아서.
맞아.
그치?
항상 먹던 맛.
응.
우리 근데 그건 꼭 먹자. 피탕.
응. 그래.
그건 포기할 수 없어.
좋아. 너 잡채 좋아해?
응.
나 안 좋아해.
응, 그래?
연휴 때 뭐 할까 했는데.
블로그도 써야 되고 브이로그도 써야 해야 되고.
응. 맞아. 난 가만히 있는 게 힘들어, 조금.
그러네. 진짜?
응.
근데 여 전에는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 아닌가?
그랬던 것 같아.
응.
집에 있고 막 그냥.
잘 안 나가고 그랬었잖아.
응. 근데 이제는 답답해서 응, 못 살겠어.
없으면 못 살겠어? 질기다. 진짜 질기다 너.
그치?
밥 먹고 나면 항상 카페를 가니까 밥 먹으면서 카페 생각을 하게 된다.
응. 당연한 것이야.
뭐,
난 항상 한다고. 매일매일. 어, 그 교양 있어지는데?
그러니까 뭔가 삭바지를 해야 될 것만 같아.
우리 방금 머슴처럼 먹은 거 알아?
뭔가
카페를 두 군데 갈까?
어, 그럴까?
어, 왜냐면은 내가 세 군데를 알아봤는데 한 군데는 여기 바로, 바로 가까이 있고 한 군데가 조금 걸어야 돼.
음. 명. 저 애기 잔다. 저 애기 잔다. 어떻게 졸려.
너무 전망경사야. 뭔 말인지 알아? 아우, 힘들어.
브이로그에 너 담은 거 안 나, 안 나오게 할 거야?
아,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어? 어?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요. 제민천 길을 따라서 지금 소송? 아니, 소솜. 소송을 걸어가고 있거든요. 여기 모바일 지도 보기도 있다.
제가 카카오 지도로 보고 가지고
지금 살아있는 지도가 요 앞에 있거든요.
좋아해요.
<laughs>
어, 이거 뭔가 귀엽지 않아?
어, 귀여워.
뭔가
머리가 빈 느낌이랄까?
저
뭐야? 그니까.
공주, 공주 페스티벌.
Are you okay?
I'm okay.
I'm okay.
그 배운 거야?
어.
어, 잘한다.
I'm study.
어? 너
어, 이거 예쁘다. 이거 그거잖아. 그 Very good.
뭐?
<laughs> 그때 말했던 very good.
무슨 것인데?
그 있잖아. 그 아, 그 있잖아.
아니, 그거면 이거 능소하게.
Very good. 능수화, 능수화. 능수화. 아, 예쁘다.
대체 언제 가는 거야? 경림이는 무엇을 찍고 있을까? 아마 더 귀여운 아이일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두 장 줄게.
고마워. 나, 나 펜 하나 빌려줄 수 있어?
응?
고마워. 슬라나 모르겠네.
<laughs> 찍겠을라나 모르겠다.
모르겠네. 모르겠다.
모르겠다. 와, 여기 고등학교야. 고등학교. 중학교.
신기하다.
어, 다과상점 가볼까?
좋아.
감성을 거꾸로 하면 언감. 귀엽다.
어.
어, 귀엽다. 음. 재밌죠? <laughs> 재밌죠, 재밌죠. 영감길. <laughs> 하늘아이.
심지어 영감길 아니고 가면길이에요.
<laughs> 풀꺼 풀꺼. 안 힘들어? 어, 괜찮아. 아니, 빨간 게 있냐? 나중에는 내년엔 아마 차가 생겼으면.
나 생긴다는 줄 알았네.
어.
그 만약에랑 <laughs> 그 부사가 안 맞지 않나?
<laughs> 생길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어, 여기 예쁘다.
맞아.
아저씨 커피.
아저씨 커피.
어, 진짜? 어디 진짜? 근데 딱히 사람이 엄청 많진 않다.
응. 나는 뭐 사람 되게 많을 줄 알고.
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이 거리가 예쁘다.
응, 맞아.
오늘도 빛나는 재민천. 뭔가 이름 같지 않아? 야, 재민아! <laughs> 응?
너 친구 중에 재민이라고 있어?
<laughs> 아니.
그것도 아닌데 왜 그래?
야, 재민아! <laughs> 쏘리? 지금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가고 있죠?
어, 빵집.
빵집. 기념 빵집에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빵. 집으로.
야, 오천구백 원이야.
경림아, 너 스타일이야. 너 진짜 잘 어울린다.
네? 반갑습니다.
안 사?
좋아 보이긴 해.
그치? 잠옷으로 딱인 것 같긴 해.
완전 시원할 것 같아.
응.
아, 저 아예 소주방이 있다.
그렇네? 그 소주방이 걸 수도 있어. 주방, 작은 주방.
아, 소주방 아니고 소주방.
어, 소주방. 어.
응, 달달고단 밤양갱.
자, 시작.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달고 단단 밤.
<laughs>
나 옛날에 했던 게. 금방 해도 되고. 아.
아, 어렵지? 오! <laughs> Yes!
알아? 밥 먹기 전에 맛있는 음식 먹을 때 하는 말 뭔지 알아?
뭔데?
야르.
어디서 배웠어?
경민이가 알려줬어.
아, 진짜?
제일 큰 거 핸드폰 위에 넣을까?
어?
음, 응?
갑자기 집으로
아닌가? 미소랑 원공인 것 같아.
헐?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I looked out into empty space. All I saw was your sweet face.
근데 예전에 할아버지 왔을 때 빨리 뒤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 있어.
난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형들 동생이라 가지고.
초반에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